디도서. 디도는 그의 이름이 바울 서신에 열세 번이나 언급될 만큼 바울이 아끼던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풀려나자 그레데 섬의 여러 도시를 다니며 복음을 전한 뒤 디도에게 교회 조직을 마무리 짓는 일을 맡기고 그 섬을 떠났습니다. 이 편지는 바울이 섬을 떠나고 얼마 뒤에 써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에서 교회 직분을 맡길 때의 심사 규정과 거짓 교사들을 어떻게 경책할 것인가, 신도들에게는 어떠한 생활 규범을 세워 성결한 생활을 하게 하며 인도자인 디도 자신은 어떠한 태도로 자세, 어떠한 태도와 자세로 일해야 할 것인가를 자세하게 권면합니다. 교회 조직과 바른 교훈과 거룩한 생활이 이 편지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은 하나님께서 가려 뽑으신 사람들에게 믿음을 가져다주고 하나님의 진리를 깨우쳐주기 위하여 사도로 임명되었습니다. 이, 편, 이 진리는 믿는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그 약속대로 가장 적절한 시기를 택하셔서 이 복음을 계시하시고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전할 특권을 내게 주셨습니다. 나는 우리 구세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사도의 직분을 받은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한 신앙 안에서 나의 진실한 아들인 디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그대와 함께 하기를 빕니다. 내가 그대를 그레데 섬에 두고 온 것은 그대가 그곳에 남아 교회를 강하게 하는데 온 힘을 기울여 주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전에 그대에게 일러둔 대로 각 도시마다 장로를 임명해 주십시오. 장로를 선정할 때는 남들에게 좋은 평판이 난 사람들을 택하십시오. 오직 한 사람을 아내로 맞아들여야 하고 그 자녀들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택하십시오. 행여나 자녀들이 그 부모에게 난폭하다거나 순종하지 않는다는 소문이 난 가정은 안 됩니다. 장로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므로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합니다. 교만하거나 참을성이 없거나 술고래이거나 싸움꾼이거나 돈에 욕심을 부리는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손님을 잘 대접하고 착한 일에 앞장설 줄 알아야 합니다. 분별력이 있어야 하고 모든 일에 공정해야 합니다. 깨끗한 양심의 소유자여야 하고 올바른 판단력을 가진 자라야 합니다. 그들은 진리의 가르침 위에 굳게, 서, 굳게 선 강한 신앙의 소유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배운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진리를 반대하는 자들에게는 그 잘못을 분명하게 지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진리를 거역하는 자들이 많으니 이런 당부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유대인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떠들어댑니다. 그들은 진리에 대해서는 맹인이 되어버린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들의 입을 막아야 합니다. 이미 몇 집이나 그런 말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그런 것을 가르치는 교사들이란 돈벌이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레데 출신의 예언자조차 이 그레데 사람들은 모두가 거짓말쟁이에다 배만 차면 그만인 게으른 동물 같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옳은 말입니다. 그러니 신도들이 강한 믿음을 갖기에 소홀함이 없도록 엄하게 가르치십시오. 그리고 유대인들이 지어낸 이야기나 진리를 거역하는 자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선하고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악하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악하게만 보입니다. 더러운 생각과 반항심이 그들이 보고 듣는 것을 비뚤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떠들어대면서 정반대의 행동을 합니다. 그들은 가증하고 순종할 줄 모르며 착한 일이라고는 어느 것 하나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대만은 진정한 가르침에 부합되는 건전한 생활 태도를 신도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나이 많은 남자들에게는 신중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도록 가르치십시오. 그들은 분별력과 참다운 믿음을 지니며 모든 일을 사랑과 인내로 해야 합니다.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는 모든 일을 조용하고 정중하게 해나가도록 가르치십시오. 그들은 남의 흉을 보고 돌아다니거나 술에 취해 지내지 말고 선한 행실의 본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젊은 여자를 타이르고 가르쳐서 조용한 생활을 하게 하고 남편과 자녀들을 사랑하며 분별 있고 깨끗한 마음으로 집안일을 알뜰히 하고 남편에게 친절히 대하고 순종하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남의 손가락질을 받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젊은 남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조심성 있게 행동하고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말하도록 가르치십시오.
그러나 무엇보다 먼저 그대 자신이 모든 일에 있어서 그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대가 진리를 사랑하고 모든 일을 진지하게 수행해 나간다는 것을 그들이 분명히 알도록 행동하십시오. 분별력 있고 조리 있는 말을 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반대 이론을 내세우려는 자들도 그대의 말에서 아무것도 흠잡을 근거를 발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노예들에게는 주인에게 복종하여 주인이 만족할 만큼 최선을 다해 일하라고 격려하십시오. 그들은 주인에게 말대꾸를 하거나 주인의 물건을 훔쳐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는 완전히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대, 그들의 행실을 보고 우리 구세주 하나님을 믿을 마음이 저절로 우러날 것입니다. 영원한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은 이제 누구에게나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갑시다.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세속적인 쾌락에 빠진 생활에서 벗어나서 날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망하고 있는 그 환희의 때를, 다시 말해서 우리의 위대한 하나님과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을 바라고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으셨습니다. 항상 죄에 빠져들어가는 우리를 구해내어 그분의 백성을 삼고 깨끗한 마음과 남을 돕는 일에 열성을 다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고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대는 이 모든 것을 교회의 신도들에게 가르치고 또 이것을 실행하도록 권면하십시오. 잘못이 있을 때는 엄하게 훈계하여 바로잡으십시오. 그대의 가르침을 아무도 가볍게 생각하지 않도록 행동에 늘 신경을 쓰십시오. 정부와 관직에 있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순종하고 정직한 일은 무엇이나 자진해서 하도록 신도들을 지도하십시오. 남을 헐뜯거나 싸움을 하지 말고 올곧은 자세로 모든 사람에게 예의 바르게 대하도록 가르치십시오. 우리도 전에는 미련하게 굴고 순종할 줄 몰랐으며 다른 사람들이 하는 대로 잘못된 길에 빠져들어 온갖 추악한 쾌락과 나쁜 욕망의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원한과 시기로 가득 찬 삶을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또 다른 사람이 우리를 미워하는 악순환 속에서 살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실 때가 오자 우리 구세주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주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속에 살게 하여 새로운 기쁨을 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성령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신 것은 모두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입니다. 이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는 자가 되었으며 그것을 상속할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말한 것은 모두가 진실입니다. 그러니 그대는 이러한 점들을 강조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언제나 착한 일에 전념하도록 가르치십시오. 이것이야말로 곧 올바르고도 보람있는 일입니다. 쓸데없이 족보 이야기나 온당치 않은 논쟁에 말려들지 마십시오. 유대인의 율법을 지키는 일을 두고 토론이나 싸움을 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은 아무런 가치도 없고 오히려 해를 가져올 것입니다. 만일 교회를 분열시키는 자가 있거든 한두 차례 엄하게 경고해보고 그래도 듣지 않거든 그와 관계를 끊어버리십시오. 그런 자는 올바른 가치 판단을 잃고서 뻔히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나는 아데마나 두기고를 그대에게 보낼 예정입니다. 둘 가운데 누구든지 먼저 그곳에 도착하는 대로 그대는 니고볼리로 와 주십시오. 나는 거기서 겨울을 지낼 작정입니다. 율법교사 세나와 아볼로를 내게 우선 보내주십시오. 그들이 길을 떠나는데 불편이 없도록 잘 보살펴 주십시오. 우리 교우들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앞장서서 도와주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그래야 보람 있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믿음의 형제들에게 안부를 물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빕니다.